그래서 어, 막 공연을 지금 또 하고 있는 그 심정과 또 영화랑 어떻게 다른지, 영화만의 매력은 뭘지 그 한마디 좀 궁금해요. 선배님 먼저. 네.
등대부터 하지.
뭐 오늘은 투우로 온 거라서 사실 뭐 공연은 공연장에서, 이 영화관에서는 또 투우로 있는 게 저의 몫이기 때문에 어, 혹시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전 내일 부산에서 <laughs> 지킬 앤 하이드 공연을 합니다. 어, 하지만 오늘은 투우로 왔습니다. 그래서 투우로서 여기 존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저는 뭐 공연은 그냥 한 번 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순간이지만 영화는 오래도록 남는 거잖아요. 어, 오늘 못 봐도 앞으로 계속 또 볼, 찾아서 볼 수 있고 또 그런 게 다르죠. 예. 영화는 영원하다?
네. 공연은 그 순간성의 매력, 그 휘발되고 폭발하는 순간의 매력이 있는 것 같고, 저도 어, 사실 영화를 좋아하기 전에 대학 때는 공연을 먼저 시작하고 결국은 영화로 와서 공연에 담겨있는 모든 문화종합예술로서의 매력들을 이렇게 영화에서 지금 많이 또 경험해보고 있는데요. 어, 오늘 또 특별한 거는 이제 이렇게 극장 상영은 조금 더 남아있긴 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또 이제 다른 그 플랫폼들에 이렇게 영-, 이제 허가가 소개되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극장에서 이렇게 같이 한번 즐기는 그런 시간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영화의 매력과 즐거움과 영화만의 아, 그런 어, 기억들, 추억들을 소중한 시간이, 시간이 되기를 한번 기원해봅니다. 간단한 질문 먼저 드려볼게요. 모두가 궁금해하는 걸 수도 있고 생각이 또 바뀌었을 것 같아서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건데요. 그 영화를 지금 이제 생각해보니까 가장 이제 좋아하는 최애 장면이 있거나 한마디 대사.
죽여도 되니. 죽여도 되니.
장면도 그 장면이 괜찮으세요? 어떠세요? 그게 밖에서 폭발해서 탁 이렇게 부딪히면서 찍은 장면인데 그거 이틀에 걸쳐 찍은 거예요. 그게 사실 그 하루 만에 찍을 수 없었던 정말 어려운 장면이었는데요. 왜 그 장, 그 대사가 가장 남으세요?
글쎄, 예고편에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매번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떠세요? 투우는?
아, 최애 장면이요?
매번 바뀔 것 같은데 그냥 지금 막 떠오르는?
근데 저는 계속 그 이제 조각이 그 지하철 방역을 하고 와서 이제 소파에 앉아 있는 그 장면이 여전히 계속 제일 좋습니다.
어,
그게 너무 최소 십 년은 갈 것 같아요. 그 모습이.
그 오 초도 안 되는
네, 그 모습. 영화의 맛이지 않을까요?
어,
네.
현장에서 그 장면을 찍을 때 음, 나중에 모니터에서 그 김성철 배우 그 장면을 봤는데 실제로 정말 너무 탄식을 했어요. 탄식이라고 할까? 감탄이라고 해야 되죠? 와, 정말 선배님밖에 이건 할 수 없는 거고 정말 여긴
보는 눈이 좀 다른 것 같으네요. 성철 씨.
그러니까요. 맞아요.
음, 그 저도 어제 뭐 다른 장면을 얘기했는데 뭐 저는 시간이 지나면 또 바뀔 것 같아요. 그렇죠? 촬영을 사실 일 년 전에 했고 영화는 계속 이제 새로운 관객분들에게 새로운 아이로 태어나고 있는데 배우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볼 때마다 많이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또 이제 새로운 관객들도 많이 생길 텐데 궁금합니다. 그 질문들 많이 해주셨어요. 이미 백 개가 넘는 너무 질문이 많아가지고 간단한 질문 여기 있는 거 먼저 한번 풀어드리고 그리고 또 질문 받고 같이 얘기 나눠 볼게요. 쉬운 질문이면서도 어려운 질문이 있었는데 이, 이 궁금함이 굉장히 많았어요. 조각이 투호한테 그 강 선생을 지키려고 강 선생 집으로 달려가잖아요. 그리고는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라고 다급히 묻잖아요. 듣고 싶은 말이 뭐였을까요?
아, 솔직히 영화 본 지 좀 오래돼갖고요, 제가.
네.
어, 해달라고 그런 대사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 맞아요.
그런 장면, 아, 네, 네.
그런 장면이 있었죠. 나한테 뭐 할 얘기 없냐고.
듣고 싶었던 대사가 있으세요? 어떠세요?
음, 감독님이 그 대사 왜 쓰셨어요? 네?
그러게요.
어, 잊어버리셨죠?
그 대사는 어, 많은 씬을 옮겨 다녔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이제 사실 그건 병원에서도 저희가 한번 해봤었고 그 무용이가 백내장이 와서 병원 갔을 때도 그 나한테 뭐 할 말 없어요?
왜 썼지?
라는 말을 한번 써봤었고 음, 상가에서도 써봤었고 아파트에서 써봤었고 막 그랬었는데 어, 뭐, 뭐, 몇 가지 의미가 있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지금은 생각이 안 나시는군요.
그게 음, 기본적으로는 사실 그냥 이제 뭔가 정체를 반을 들켰잖아요. 느낌상. 갑자기 집을 찾아왔고 주소도 알고 있고 위험한 사람이라고 느끼고 있으니까 문을 닫는 순간 마지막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목소리를 한 번 더 뭐라도 듣고 싶다 라는 본능적인 맥락이 있었고
바로 접근하는 것 자체가 맞지 않나라는 설정을 맞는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긴 드라마로 만들면 뭐 삼 년 동안 헤매어 다니다가 어느 날 약해지기 시작할 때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건드리기 시작한다 이런 설명이 될 텐데, 영화로는 그런 설명이 말하자면 지금 길 가다가 탁 막아서 가지고 어, 삼 년이나 됐는데 이제쯤 밥 줘야 되지 않아 이런 식으로밖에 시간 설정을 못 해주니까 그 삼 년의 시간을 보여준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고, 원작으로 영화가 많이 만들어지는데요.
맞, 맞아요. 네, 네, 네.
아가씨 같은 경우는 핑거스미스라는 아, 원작 아주 벽돌만큼 두꺼운 소설이었는데 거의 남아있는 게 사실 거의 없어요. 설국열차도 마찬가지고. 근데 콘클라베는 제가 소설을 먼저 봤었는데 거의 똑같아요. 그렇게 쉬운 소설이면 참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일주일 이야기가 과거 없이 이렇게 쫙 가가지고, 그 영화는 아카데미 각색상을 받았는데 각색상을 받은 이유가 소설에 나온 가장 중요한 클라이막스를 영화에 안 보여주더라고요. 주인공이 교황이 되고 싶어 해서, 아, 되기 싫지만 나쁜 교황을 막기 위해서 자기가 막, 어, 어쩔 수 없이 교황이 되겠다고 판단하는 지점이 절정인데 안 보여주면서 또 그 멋진 영화로 태어나기도 하고, 브록백 마운틴 같은 소설은 삼십 페이지인데 뭐 엄청난 영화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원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원작을, 원작에 좋은 점이 있으니까 원작을 너무 즐기시면 되고, 영화가 왜 다른지 같은지 이것은 그 영화를 온전히 보는 데는 방해되는 것 같아요. 그냥 영화는 영화로 즐기시고 또 다양한 매체로 거듭날 때 그 자체를 또 즐겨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 질문 또 받아볼까요? 네. 성철 씨, 우리 눈에 띈 사람 있어요? 네, 한번. 질문자 일어나 주세요. 두 손. 아, 네. 전화하신 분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이크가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저는 오늘 사실은 이제 저희 딸이 이 자리를 마련해줘서 왔어요. 전 처음 봤거든요, 영화를. 저희 딸이 워낙에 구병모 작가님 소설을 너무 좋아해서. 네, 사실 영화 보면서 너무 연기를 너무 리얼하게 잘하셔서 정말 가슴이 제가 쿵당쿵당 뛰면서 봤어요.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영화를 오늘 처음 보는데 제가 조금 어, 굉장히 인상 깊게 남은 대사가 상실을 사랑한다는 말이었거든요. 저희가 보통, 저희가 살아가면서 보통 상실을 사랑한다기보다 이득이 되고 내게 얻어지고 바로 가고 하는 것들을 사랑하는데, 여기서는 상실을 사랑한다는 말로 이게 뭔가 반대되는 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인생에서. 그러니까 파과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파과가 더 맛있다고 나오잖아요. 그런 대사가 나오잖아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세상을 거꾸로 봤을 때 어지러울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넓은 하늘이 보이거든요. 더 넓은 세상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한 거는 그 상실을 사랑한다는 말이 너무 인상에 남아서 이혜영 배우님도 김성철 배우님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뭔가 상실을 사랑했던 적이 있었을까? 이 대사가 너무 인상이 남아서 꼭 들어보고 싶습니다.
파과를 사랑하죠, 저는. 상실입니다. 저희는 베를린도 갔다 왔고 좋다. 막 간만에 한국 영화에서 되게 뭔가 좋은 우리가 상실을 살았고요. 몇 달 동안. <laughs> 그래서 오늘도 사실 뭐 원래 뭐 다른 스케줄이 있어서 참석을 못할 뻔했는데 어, 다행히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더 많은 분들께 쉽게 다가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영화관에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시간이 오늘밖에 없는 것 같아서 어, 너무 저한테.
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거는 그냥 대사일 뿐이고 사실 상실을 경험한다는 거는 어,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어쩔 수 없이 그 이별을 하게 되는 상황이 오거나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나 그런 일들은 어, 여러 번 경험이 있죠. 저도 어, 그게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그 생각을 할 때, 그 대사를 할 때.